네, 우리 이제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3월 19일에 뭐가 있다고? 맞아요. Bless Go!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해볼까요? 3월 19일에 Bless Go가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Bless 하면 우리 친구들이 Go 함께 외쳐볼게요. Bless Go! 소리가 너무 작은데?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Bless Go! 좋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잘 귀 쫑긋 쫑긋 세워가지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창세기 2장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동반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 우리 8절부터 25절까지 정말 말씀이 길었는데 우리 잘 읽었습니다. 박수! 너무너무 잘했어요. 짜잔. 얘들아, 너희들이 우리 예싸기 친구들이 생각하는 에덴 동산에는 뭐가 있어요? 선악과, 또 동물, 치킨, 치킨? <laughs> 치킨 누구야? <laughs> 또 뭐가 있었을까? 짜장면? <laughs> 맞아. 맞아. 너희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거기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아직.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 우리 배경 보면은 사실 뭐 그게 막 맛있어 보이진 않죠? <laughs> 맛있어 보이고 보기에도 탐스러운 과일들이 막 달려있는 열매들을 낳는 나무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동산 중앙에는 뭐가 있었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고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그곳에는 열매가 많이 있었어요. 나무들이 많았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마음껏 먹고 싶은 것을 먹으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선택지를 주세요. 내가 치킨을 먹을 수도 있고 짜장면을 먹을 수도 있고 뭐 탕수육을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밥에다가 김치도 먹을 수도 있고 우리한테는 많은 선택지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만 딱 말씀하셨어요. 맞아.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열매 모든 거 너희들 다 먹어도 괜찮아. 그런데 딱 하나만 먹지 말아줘. 딱 하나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아줘. 그런데 그게 동산 정 가운데 있었대요. 정 가운데 있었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맞아. 한 가운데 있었어요. 잠깐 움직일게요. 자, 전도사님이 여기 서 있잖아요. 전도사님이 한 가운데로 한번 가볼게요. 그치, 여기죠. 그럼 전도사님이 더 잘 보이지? 동산 한 가운데 있었다는 말은 에덴 동산 어디에 있든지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있었다는 거야. 어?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뭐야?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제일 잘 보이는 데다 두셨으면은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해 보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맞아요. 아니에요. 왜 동산 정 가운데 두셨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높은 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것을 그 동산의 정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보면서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의 주인 되는 그 말씀을 기억하도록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왕이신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까요? 먹지 않았을까요? 먹었어요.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왕관을 쓰게 된 거예요. 어? 그런데 이 왕관은 아담과 하와 거예요? 아니면은 하나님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의 왕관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가 왕이 될 거야. 내 말대로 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야. 라고 살게 되는 게 하나님이 딱 하나 말씀하신 선악과를 먹지 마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였어요.
지금도 되게 비슷해요. 사실 되게 똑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많은 선택지를 주십니다. 거짓말을 할지 말지, 엄마의 말을 들을지 말지, 공부를 한다 하고 게임을 할지 말지, 옆에 있는 친구를 떠들지, 옆에 있는 친구를 괴롭힐지 말지. 그리고 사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옛사기 친구들을 떠들고 장난치고 싶죠? 역시 우리 초등일부 박수. <laughs> 떠들고 장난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선생님들도 아마 떠들고 싶은 선생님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다 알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을. 그래서 이 왕관을 쓰는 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랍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항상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앞으로 가라, 뒤로 가라, 멈춰라! 알려주실까요? 알려주시지 않으실까요? 알려주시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만 하나님께서 예싸가 왼쪽이야 왼쪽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으세요. 않으실 때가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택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예요. 성경 말씀에 거짓말을 하지 말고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하신 그런 말씀들은 지키기는 쉬워요. 왜냐? 답이 뚜렷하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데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건 어떻게 할까요? 바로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의 마음을 이끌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마음으로 내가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화되어 갈 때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으로 변화되어 갈 때 그게 말씀대로 따라 사는 삶이에요. 거기에 핵심은 뭔지 알아요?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까요? 예수님만이 이 땅에 사신 모든 사람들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신 분이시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 때마다 기억해야 해요. 내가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말씀을 따라 사는 거다. 나의 마음을 예수님처럼 변해지게 하여 주세요. 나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의 말과 행동을 닮게 해 주세요. 그래서 나의 왕은 누구인가요? 우리의 왕은 누구죠? 하나님. 우리의 왕은 누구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 사는 것은 첫 번째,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 읽기. 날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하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알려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니 우리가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초등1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3월 19일에 Bless Go라는 함께 축제를 벌이게 됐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이 축제를 벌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우리! 맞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이게 가장 행복한 길이고 이게 가장 축복받은 삶이에요. 그런데 우리만 행복하다고 우리가 행복할까요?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우울하고 슬퍼하는데 나만 행복하다고 행복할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친구의 손을 꼭 붙잡고 먼저 물어봐야 되겠네. 친구야, 우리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그럼 물어볼 거예요. 교회 가면 뭐가 있는데? 교회 가면 뭐가 있죠? 말씀도 있고 기도도 있어. 그런데 또 맛있는 먹거리도 있고 재밌는 놀이도 있어. 우리 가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고 우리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같이 재밌게 놀자. 그래서 3월 19일 날 우리가 Bless Go를 준비하고 함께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나 스스로만, 우리 가족들만, 옆에 있는 친구들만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초등일부가 우리 안에서만 서로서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 친구들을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 함께 하나님이 왕이 된다는 것을 같이 배우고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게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는 우리 초등 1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